네, 맛있는 먹사들 오늘 편은 맛있는 회와 해물탕으로 유명한 맛집이죠. 우리 온천시장 안에 있는 삼천포 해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해물을 보시면 정말 싱싱한 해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인사 한번 해주시죠. 예. <laughs> 부끄러우셔가지고. 자, 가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 오늘 방문한 집은 저희 3040 엄혜선 성도님의 어머니께서 운영하시는 삼천포 해물 집입니다. 우리 주원이 또 할머니 계시죠. 자, 여기 메뉴판 있습니다. 대선은 여러분의 친구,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친구입니다. <laughs> 자, 해물탕 가격 있고요. 자, 저희 미리 주문한 해물탕이 대짜죠. 대짜 사이즈도 어마어마합니다. 저희 온천교회 성도님들 이 방송 보고 많이 오실 텐데 또 오시면 또 서비스 많이 주시고, 예. 지금 일하시느라 분주하셔서 양이 엄청납니다.
자, 이제 해물탕이 나왔는데요. 야, 지금 장난 아닙니다. 지금. 보니까 문어하고, 아, 낙지입니까? 이게 낙지입니까? 와, 문어 같은 낙지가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이야, 이게 낙지예요.
오, 낙지라고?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 이게 낙지입니다.
자, 해물 모듬 도착했습니다.
아, 낙지의 싱싱함을 보세요. 야, 장난 아닙니다.
근데 이건 뭔가요? 해삼입니다.
해삼이에요, 해삼.
해삼. 이게 멍게.
아, 해삼.
예.
멍게. 전복. 자, 산낙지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물 모듬 도착했습니다.
야, 빨판이 너무 힘이 셉니다, 이거. 와.
와, 밑에 끝도 없이 있다.
해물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자, 지금 제가 대박 왕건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한번 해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뜨거.
야. 와. 오. 안 찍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간편식이 가야지.
혹시, 예, 한번 뒤집으시나요? 예, 갑니다. 와우! 야, 역시 우리 또
피자인데요, 피자.
피자입니다, 피자. 거의, 우와. 해삼내장. <laughs> 아, 예, 아닙니다.
오늘 잠깐 볼 일이 있어서.
본래 지금 가시는 겁니까? 아, 예. 아, 예. 오늘 너무 급한 일이 있으셔가지고. 사장님, 어머니 안녕히 가세요. 자, 너무 맛있게 드시죠. 우리 시식평 한 말씀, 우리 최 목사님, 예.
맛도 맛이지만 양이 푸짐하다.
아, 맞습니다.
그래서 그 인원수를 잘 적절히 배분하셔가지고 오시는 게 아마 좀 좋으실 거다. 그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박창주 목사님 한 말씀.
재료를 아끼지 않은 그 사랑과 풍성함이 그대로 전해져서 포동포동해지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예. 아멘.
네.
예. 제일 우리 마르신 목사님께서. <laughs> 예. 자, 우리 대망의 오늘 이윤 목사. 끝까지 오늘 면치기를 하셨어요. 오늘 이거 작살 내셨거든요, 지금.
예, 예.
예. 오늘 어떠셨어요?
예, 이름만큼 진짜 삼천포네요. 계속 빠지게 되네요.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오.
<laughs> 준비했어.
지금 <laughs> 삼천포로 빠져서 오늘 많이 먹었다.
너무 준비했는데.
아주, 예, 비겁한 변명이었습니다. 자, 우리 삼천포 해물 오늘 우리 맛있는 먹사들 같이 또 한번 방문해 보았고요. 예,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우리 온천교회 성도님들 꼭 한번 방문해 주시고, 온천시장이니까 그렇게 교회에서 멀지도 않거든요. 예, 가족끼리 한번 오셔서 맛있는 해물과 또 해물탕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저희는 다음 집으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맛있는 점심시간 되십시오. 안녕.